우리는 지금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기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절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과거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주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절기가 됩니다. 세 번째 의미는 이제 미래에 저 하늘로 승천하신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믿음을 훈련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림절기를 맞이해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그 음성은 어떤 것이냐면 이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분명한데 그러면 언제 오시는 것인가? 예수님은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분명한데 그날과 그때는 모른다고 말씀을 합니다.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이 오시는데 예수님 자신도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해 줍니다. 어느 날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에게 세상으로 가라 그러면 그날에 오는 것이지 나도 모른다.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분명한데 그날과 그때를 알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오신다고 말씀을 합니까? 도둑같이 올 것이다. 도둑이 집에 올 때에 여러분의 집에 전화를 해서 제가 여러분의 집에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제가 정중하게 방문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옛날에 시골에서 목회를 할 때인데 어떤 집사님이 예배 시간에 꼭 십 분씩을 늦게 오십니다. 아, 그것도 정확하게 십 분을 늦게 오셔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아, 그렇게 늦게 오시는데 뭐 그게 아마 습관이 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수요일 날 아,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도 십 분을 늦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저 집사님이 늦게 오셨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끝났는데 그 집사님이 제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교회로 십 분 늦게 오는데 그 사택에는 교회 옆에 있었는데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도둑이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데 자기가 소리를 쳐가지고 소리를 쳐가지고 그 도둑이 도망갔다고. 그래서 내가 십 분 늦게 교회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서 제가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아, 십 분 늦게 오는 교인도 필요할 때가 있구나, 그런 마음을 가졌거든요. 도둑이 언제 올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언제 올지 모른다. 너희가 벌거벗은 사람처럼 부끄럽게 죄악 가운데 살아가다가 주님이 언제 올지 모르는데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날이 어떻게 온다고 말씀합니까? 덫과 같이 올 것이다. 덫이라는 것이 우리 짐승을 잡으려고 설치해 놓은 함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짐승은 자기가 어디서 언제 덫에 덮칠지를 모릅니다. 자신이 모르는 시간에 덫이 자신에게 닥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앞에 보시면 주님이 오시는 날을 알 수는 없지만 징조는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어떤 징조가 있는가? 자기가 스스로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전쟁이 있을 것이고 기근이 있을 것이고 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저 해가 빛을 잃게 될 것이다. 더 달도 빛을 잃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늘의 별들이 떨어지는 아주 놀라운 일이 저 하늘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워진 것을 아는 것처럼 이런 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정확한 그 시간은 알 수 없지만 이런 세상을 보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아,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졌구나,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보고 온전히 믿음 안에 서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분명히 오신다 하시면서 나의 이 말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오늘 삼십삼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천지는 없어지지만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다음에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나는 반드시 올 것이다. 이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오래 믿은 사람들 가운데서도요, 요즘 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은 무슨 신화에서나 나오는 이야기지 뭐 요즘 시대에 그런 거 믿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분명하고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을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 세상을 살다가 죽고 그거로 끝난다면 뭐 그렇게 살아도 상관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인생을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다시 오시는 주님을 어떻게 기다리고 준비할 것인가? 오늘 삼십사 절 전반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아멘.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조심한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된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지 않으면요, 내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도 내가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고 착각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거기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데 그들을 향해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스스로 부자라고 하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손에 넣을 수 있으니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너는 네 자신이 불쌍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
아멘. 라오디게아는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자신들이 부유한 것처럼 영적으로도 부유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무엇이든지 손에 넣을 수 있다. 나는 더 바랄 것이 없다. 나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가 영적으로 문제없다고 말하지만 내 자신이 불쌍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모르고 있다. 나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요 라고 말하지만 너희가 정말 영적으로 불쌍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모르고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임금이 벌거벗고 있는데 그것을 모릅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지 않으면 내가 영적으로 벌거벗었는데 그것을 모르고 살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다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자신을 되돌아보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사람처럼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늘 너희는 믿음 안에 조심해야 된다. 내 자신을 잘 살펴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일곱 교회 중에서 사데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것이다. 사데교회 성도들이 말합니다. 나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영적으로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아니다. 너희는 사실은 죽은 것이다. 그런데 너희가 죽은 것을 모른다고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 날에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말합니다. 예수님, 제가 일생 동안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습니다. 나는 귀신도 쫓아냈고요. 놀라운 기적도 행한 사람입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 헌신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생을 살았습니다. 예수님, 이 정도면 되지요? 나는 부족함이 없지 않습니까? 나는 당연히 저 천국에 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주님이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릅니다. 난 당연히 천국에 갈 수 있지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전혀 모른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려주시기 바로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바로 들려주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왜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까? 왜 주님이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씀합니까? 주여 주여 하며 살았습니다. 예배도 드리고요, 교회 헌금도 하고 교회 직분을 가지고 교회에서 충성도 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정말 믿음이 있다면 주님의 뜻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믿음이 있다면 주님의 뜻을 외면하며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식이요 부모의 뜻을 거스리면서 나는 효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말은 거짓입니다. 정말 부모에게 진심으로 하는 사람이 그가 효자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씀해 줍니까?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됐다고 주장한다고 자랑한다고 자부한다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믿음이 있는가를 되돌아봐야 된다. 내 믿음을 점검해 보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지 않으면 내가 일생 주여 주여 하며 살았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내 자신의 믿음을 진지하게 되돌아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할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의 신앙을 진지하게 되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진지하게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믿음을 되돌아보지 않고요, 만약에 온전히 서지 못하면 우리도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외출을 할 때 거울을 보지 않습니까? 거울을 왜 봅니까? 자기를 점검해 보려고 거울을 봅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거울을 보지 않습니까? 나를 점검합니다. 나의 외모는 점검하지만 나는 정말 날마다 내 신앙을 점검해 보고 살고 있는 것인가? 만약에 내 신앙을 점검하고 온전히 세우지 않으면 우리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나는 스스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만하면 괜찮아, 난 믿음이 있어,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내 자신을 되돌아봐라. 스스로 서 있다고 하는 그 사람이 넘어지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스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집니다. 왜냐하면 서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린 사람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주님 앞에 넘어진 자, 엎드린 자이기 때문입니다. 소망하기는 주님은 이 땅에 반드시 오십니다. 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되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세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코 우리가 그날 주님 앞에 영적으로 벌거벗은 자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늘 믿음 안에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삼십사 절 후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아멘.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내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바로 세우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에 너희가 넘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이 뭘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죄악의 유혹에 넘어지고요, 죄악 가운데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 생활의 염려는 뭘 말하겠습니까? 세상에 욕심이 너무 많습니다. 그게 너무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계실 자리가 없고요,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둔해져서 주님과 멀어지고요, 우리가 죄를 행하면서도 그게 죄인지를 모르며 살아갑니다. 감각이 무디어져서 하나님을 외면하면서도 외면하는 것을 모르며 살아갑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너희는 주님을 만날 것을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 어떻게 살라고 말씀합니까? 죄악을 물리치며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악을 물리치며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주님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신부라고 말합니다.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곱게 단장을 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단장을 하고 거룩하게 기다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악을 물리치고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 성 어거스틴을 변화시켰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낮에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단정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하는 일을 버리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아멘. 여기 단정하게 행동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기를 단, 단정하게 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주님을 그렇게 거룩하게 살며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아라. 세상의 기쁨에 빠지지 말아라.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한 일을 너희가 던져버려라. 너희 세상의 죄악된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너희의 정욕을 위해 살아가지 말아라. 내 욕심을 위해 살아가지 말아라. 그러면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거울에 나를 비춰보는 것처럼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의 믿음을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정결한 신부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 앞에서는 그런 거룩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은 또 어떻게 기다리고 준비하라고 말씀합니까? 삼십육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기도해야 깨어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를 깨어 있게 하는 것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어떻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라고 말씀합니까? 항상 기도하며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잠을 자면 주님을 맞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늘 기도하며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셨는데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시험에 들게 될 것이다. 너희는 영적인 잠을 자게 될 것이다. 기도해야 깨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너희는 기도를 계속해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아뢰라. 그래야 너희가 깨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잠을 자게 돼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시험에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함으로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하시고요. 온종일 기도를 통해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 순간마다 기도하시고 하루를 마치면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그런 기도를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우리가 깨어있을 수가 있고요. 우리가 믿음 안에 온전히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초대교인들의 기도를 얘기를 하면서 초대교인들은 하루에 여섯 번 기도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 하는 아침 기도가 있고요. 아홉 시가 되면 기도를 했습니다. 아홉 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입니다. 열두 시에 기도를 합니다. 그 시간은 예수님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던, 세상이 어두워지던 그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에 기도합니다. 오후 세 시는 예수님이 숨을 거두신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녁 기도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던 하루를 점검해보고 회개하는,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가 더 남았지 않습니까? 야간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야간 기도는 뭐냐면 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기도합니까? 단순합니다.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그래서 초대교인들은 잠을 자다가도 일어나서 기도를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잠을 자게 돼 있고요. 우리가 기도해야 영적으로 깨어서 믿음 안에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데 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고요. 언제 주님이 오시든지 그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 하상국 장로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는데, 우리 하상국 장로님은 늘 점심시간대가 되면 이 성전에 와서 늘 기도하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포로 이사를 가셨는데, 김포로 이사 가신 다음에는 몸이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몸이 아주 많이 약해졌을 때 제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이제 제가 주님 앞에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날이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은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저를 정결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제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정결하게 살다가 주님 앞에 서도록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서 장로님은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 만나기를 준비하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됐습니다. 그때 그 장로님의 그 말씀이 제게 영적인 깨우침을 줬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무엇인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매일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날을 모르기 때문에 날마다 그날을 주님 앞에 서는 날로 여기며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제가 하루를 시작하며 드리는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오늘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불러가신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나를 축복해 주소서. 오늘 이 날을 내가 주님을 만나는 날로 여기고 믿음 안에 살게 하소서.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사실 제가 건강할 때는 그것과 주님을 만나는 것과 그날과 저는 멀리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게 질병이 찾아왔을 때 알게 됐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 다 벌거벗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날마다 그날이 주님이 오시는 날로 여기고 늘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모습으로 살다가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